안녕하세요. 참존학당 도경 김문식입니다. 늘 변함없이 도경명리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취미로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로 상담이나 컨설팅을 하고 계시거나 미래 직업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강의의 중간을 잘라서 짧게 한 15분, 20분 정도를 올려드린 이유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제 강의를 보여드리고 다른 선생님들과 비교를 해보고 명리학에 대한 이해와 평가를 제대로 받게 함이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동영상을 유료로 판매를 해왔어요. 그것을 이제 많은 분들께서 구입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로 제 강의를 올렸던 것이죠. 물론 이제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해 주셨지만 사실 유료로 동영상을 한꺼번에 구입을 하시기에는 금액적 문제가 너무 부담이 커서 공부를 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 부분에 대한 해결을 고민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유튜브에서 어떤 회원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 몰랐었는데 회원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질적으로 우수한 동영상을 올려드리고, 중간주막 토막토막이 아니라 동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풀로 올려드리면서 또 저는 거기에 대한 회비를 조금 받으면 어떨까 해서 이런 회원제로 운영을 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등급은 이제 세 가지로 나누었어요. 천사 등급과 매니아 등급, 그리고 수강 회원 등급으로 나누었는데, 수강 회원 등급 같은 경우에는 강의실에서 공부를 하듯이 매주 새로운 강의를 목차별로 순서대로 공부하실 수가 있으니까 구태여 비싼 수강료를 내시고 먼 강의실까지 다니실 필요가 없이 전 과정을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울러 두 번째 도경 매니아급 이제 회원께서도 2주에 한 강좌씩 제가 올려드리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틈틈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사 등급은 한 달에 한 번씩 새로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물론 구독자분들께서는 기존에 그대로 지금처럼 꾸준히 영상 강좌를 올려드리기 때문에 회원을 가입하시는 것은 절대 강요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경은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 이러한 회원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부담을 가지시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하실 분들께서만 회원에 가입을 하셔서 한번 유료로 한번 들어보시는 것이 어떨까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 간단하게 이제 안내를 드릴 것 같으면, 일단 천사 등급은 매월 실시하는 공개 화상 강좌를 통해서 질문과 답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외에 특강이나 공개 강좌에 무료로 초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아울러 매니아 등급과 수강 회원 등급은 매월 2회씩 화상을 통해서 또 공개 강좌를 할 거예요. 이때 질문과 답변을 해주시고, 또 공개 강좌나 무료 특강을 하실 때는 천사 등급과 같이 무료 초대를 해드려요. 뿐만 아니라 이제 향후 코로나 사태가 이제 잠잠해진 다음에 제가 다시 안동과 서울에서 정규 강좌를 개설하게 될 거예요. 그때 만약에 제 강의를 강의실에 오셔서 들으시겠다라고 했을 때 도경 매니아급 회원께서는 수강료를 30% 할인을 해드릴 것이고, 수강 회원 등급은 50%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서비스들도 많이 있으니까 가입을 하시면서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끊임없이 대화와 이제 관심을 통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보강하고 질적으로 더욱더 나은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